가이드 핀인데 이게 너트가 감속기 안쪽에 있어서 이걸 분해를 해야 됩니다. 예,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사상구 삼락동입니다. 지금 상하가 안 되는 상황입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상하가 안 돼, 아무것도.
상하가 안 돼. 소리가 쩌 나더만은 상하가 안 돼.
차단기가 내려, 내려갔습니까?
아니, 좌우로는 되는데.
그런 건 아니고. 리모컨 한번 줘보세요.
저 안에 그런데. 어?
차 빼고 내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이 라이닝이 다 나갔겠죠. 네, 고리끼가 안 붙습니다. 요 핀이 나갔는데 바꿔줘야 되는데 아직 안 바꿨네. 가이드 핀이 나갔지요. 사이가 나갔거든요. 한쪽에 그때처럼 볼트 이게 나갔어요. 다음에 한번 바꿔주셔야 됩니다. 또 얘기했어요. 저 그때 견적 보냈다 아닙니까? 그러니까 다음에 한번 바꿔주시라고 해. 시간 있을 때. 아, 예, 알겠습니다. 일단 라인이 조절해 놓을게요. 지금은 이게 사용해도 되는데 나중 되면 문제가 생겨서 바꿔야 됩니다. 전에 바꿔라고 견적을 보내놨는데 안 바꾸셨네요. 근데 견적 보냈는데 왜 안 했습니까? 또 이 현상이 일어난다니까요. <laughs>
내가 사장 아닙니까?
아, 사장님이, 아, 일단 복원을 했네.
어.
아, 얘기하십시오. 얘 또, 현상 또, 또 에이에스비 또 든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야지. 이래 놔두면 또, 또 안 될 수가 있습니다.
공장장님, 이 지금 요 가보아도 나갔거든요. 가보아도. 가보아, 이게 가보아거든요. 지금 불이 안 들어오잖아요. 그러니까 그것도 한번 제가 견적을 다 보내드릴게요. 예, 알겠습니다. 항상 작업할 때는, 기름 작업할 때는 이게, 예, 요 장갑을 껴주시는 게 낫겠죠. 기름 한번 빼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이 보이시죠? 기름 다 빼야 됩니다. 색깔이 참 오래됐지요. 이거는 안 바꾼 지가, 이거는 평생 안 바꿨을 겁니다, 아마. 색깔이 이래 진한 거 보니까. 얼추 기름이 다 나온 것 같네요. 나왔으면 이제 뚜껑을 닫고. 자, 이거 작업한 이유는 여기 볼트가 세 개가 있어야 되는데, 이 볼트 하나가 부러져서 이걸 가이드 핀이라고 합니다. 가이드 핀이 부러져서 코어를 드러내야 됩니다. 그 작업을 할 겁니다. 그 다음 라이닝을 풀어줘야 되겠죠. 디스크 A, 휠, 디스크 B, 휠, 무빙 코어. 잘 돌아가는지 확인해보고 스프링을 빼주시고, 자, 이 스냅 링을 풀어주시고요. 자, snap ring, snap ring 제거. 이게 모터 피니언입니다. 모터 피니언을 제거하시려면 키를 꽂고 스파너를 옆에 대고 툭, 툭, 툭 치시면 빠집니다. 빠졌지요? 이게 모터 피니언입니다.
빼준 다음에 이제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가이드 핀입니다. 부러졌지요? 이 라이닝을 자주 바꿔주셔야 됩니다. 안 바꿔주면 이게 홈이 벌어져서 이렇게 툭툭툭 쳐서 부러진 겁니다. 십칠. 여기 보면 볼트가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가 있습니다. 여섯 개로 다 풀어줍니다. 이 볼트 이거 하나는 살짝 잠가주세요. 혹시나 툭 빠질 수 있으니까 다 잠가주는 겁니다. 그 다음 마지막 볼트로 풀어주시고, 가이드 핀인데 이게 너트가 감속기 안쪽에 있어서 이걸 분해를 해야 됩니다. 예, 해보겠습니다. 자, 풀었습니다. 마지막 남아있는 볼트 풀어야 되겠죠? 푸시고 살짝 뒤에 보면 너트가 있습니다. 너트 너트 하나, 둘, 세 개가 있죠. 풀고, 이건 안 쓸 거니까 망치로 되고, 자, 다 제거했습니다. 그 다음 가이드 핀 새거 다 들어갔죠? 자, 자, 뒤집어줍니다. 으아. 교체하는 겁니다. 통을 한번 잠궈주시고, 십사 스판으로 풀리면 안 되니까 딱 조아주세요.
혹시나 이게 분해를 했을 때 이 감속기가 나올 수도 있으니 한번 쳐주십시오. 고무망치로. 다 들어간 것 같죠? 밑에부터 꽂아주십시오. 그리고 자, 다 쪼아주시고 마무리 마무리는 망치로. 너무 세게 치면 볼트가 부러지니 살살 최대한 쪼을 수 있도록. 오씨, 풀고 있나, 씨. 모터 피니언을 한번 꽂아보겠습니다. 모터 피니언을 뽑았는데 저는 항상 고무망치 사용합니다. 들어갔죠? 나는 스낵니 들어갔죠? 손으로 이런 식으로 한번 돌려봐야 됩니다. 만약에 낑겨 있으면 조립이 잘못됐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름도 도는지 확인하시고, 자, 잘 돌아가죠? 손으로 잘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스프링을 넣고 넣고 라인을 조립하겠습니다. 무빙 코어 이것도 너무 세게 조일 필요 없고, 자, 적당히 쏘아주시면 됩니다. 적당히 쏘시고, 으야, 으야. 작동해 보겠습니다. 자, 붙여. 일 밀리미터. 라이딩 조절은 상이랑 하는 다릅니다. 라이딩 조절은 하랑 상이랑 다릅니다. 그러니 하도 해보시고 상도 해보시고 하세요. 한 일 밀리미터 정도 됐습니다.
색깔이 완전 다르네요. 와. 저래갖고 호이스트를 사용하겠다고. 색깔 완전 차이가 나죠? 자, 됐어. 물통을 막아주시고, 자, 상당히 보겠습니다. 좋아요. 가이드핀, 원상 가이드핀 교체 끝!